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팹리스들은 TSMC 독주를 막을 삼성을 기다린다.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팹리스들은 TSMC 독주를 막을 삼성을 기다린다. 이 배경에는 파운드리 일 위 업체인 대만 TSMC의 견제가 있고요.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파운드리 업체와 팹리스 업체에 대해서 잘 나와 있는 그림인데 이게 삼성 반도체 이야기라고 거기서 따온 겁니다. 여기 보시면 파운드리 회사는 공장은 있고 설계는 없고, 팹리스 회사 같은 경우는 공장은 없고 설계는 있죠. 파운드리 회사는 생산만 해주는 업체고 팹리스 업체는 설계만 하는 업체입니다. 팹, 파운드리 업체는 제조를 하는 업체인데 예를 들면 삼성 파운드리, TSMC, 글로벌 파운드리, 유엠씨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팹리스 업체 대표적인 것은 설계만 하는 회사인데 퀄컴, 애플, Nvidia, AMD, 하이실리콘 이런 회사들이 팹리스 업체입니다. 그리고 또 아이엠디라고 있습니다. 아이엠디 같은 경우는 생산하고 설계를 같이 하는 회사인데요. 대표적인 기업이 인텔, 한국에는 매그나칩이라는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 팹리스 업체 탑 텐에 대해서 나온 건데요. 여기 보시면 퀄컴, 브로드컴, Nvidia, 미디어텍, 애플, AMD, 하이실리콘, 자일링스, 마블, 유니그룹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건 예로 보여드린 겁니다. 그러면 팹리스 업체가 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가 성장을 바랄까요? 요즘 삼성전자가 성장을 많이 해서 상당히 좋은데 왜 삼성전자의 성장을 바란 큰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파운드리 업계 일 위 TSMC의 견제를 위해서입니다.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이천십팔 년도 세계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입니다. 이거는 있고요. 이거는 이천십구 년도 일 분기 시장 점유율이죠. 여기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만 해도 대만의 TSMC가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오십 점 칠팔 퍼센트 정도 되고요. 삼성전자는 막판에 많이 성장해서 십사 점 구 퍼센트가 됐죠. 그런데 이천십구 년도 일 분기를 보면 TSMC는 사십팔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삼성전자는 십구 점 일 퍼센트가 됐습니다. 여기서 TSMC는 대만 업체고요. 에스엠아이씨 같은 경우는 중국 업체입니다. 유엠씨는 대만 업체고요. 이렇게 좀 알아두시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TSMC의 견제를 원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팹리스의 요구가 관철되지 않죠. 그리고 가격 협상이 어려워요. 이렇듯 가격 협상과 요구가 어려운 이유가 뭘까요? 그 TSMC가 업계에서 독보적인 일 위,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작년만 해도 오십 퍼센트가 넘었었던 독보적인 일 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콧대가 워낙 높아요. 그들의 생각엔 우리 아니면 너희들이 어디 가서 뭘 하겠어, 이런 생각을 가진 자신감이 있는 거죠. 그래서 팹리스 업체들이 TSMC와 협상을 하면서 불만이 많거든요. 어떤 불만이 있냐면 뻣뻣한 협상 태도가 있고요. 가격 협상에서의 고자세, 가격이 굉장히 높게 부르는데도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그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삼성이 성장하면 팹리스 업체에게 어떤 좋은 점이 생길까요? 지금 좋은 점이 생겨가고 있는데 선택의 폭이 넓어지죠. 그리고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원하는 그 나노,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공정에 직접 얘기를 할 수 있고 가격도 try 할 수 있고 그런 모든 것들이 편해지는 거죠. 그러면 삼성의 성장에 가장 필요한 부분은 뭘까요? 기술 리더십, 그러니까 선도하는 기업이 돼야 되고요. 두 번째는 양산 수율, 수율이 높아야 돼요. 그래야 가격 경쟁력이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걸 통해서 가격 경쟁력이 생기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부분이 TSMC와 맞먹도록 투톱으로 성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팹리스 업체들의 전략은 뭐냐면요. 애플 같은 경우는 multi-vendor 전략을 썼거든요. 애플이 있죠. 삼성전자하고 TSMC 두 개의 multi-vendor, 두 개의 공급자를 놓는 벤더의 전략을 썼는데요. 아이폰 팔부터는 TSMC에서만 생산을 합니다. 그때 당시에 칠 나노 공정을 바로 포기를 해버렸거든요. 에이알에프 불화아르곤 공정을 포기를 하고 이유브이 공정으로 바로 달리면서 아이폰 팔부터는 TSMC에서만 생산을 합니다. 지금도 칠 나노 공정 이번에 에이피가 새로 나왔는데 아이폰에서 그것도 TSMC에서 생산을 합니다. 그러면 퀄컴의 전략을 한번 알아볼까요? 퀄컴은 밀고 당기는 전략을 쓰고 있고요. 여기 퀄컴이 삼성전자와 TSMC의 그 중간에 있으면서 밀고 당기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특히 칠 나노 에이알에프 불화아르곤 같은 경우는요, TSMC에서 했고요. 그때 당시에는 삼성전자가 불화아르곤을 포기했기 때문에 TSMC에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칠 나노 이유브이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에서 이번에 주문해서 곧 생산이 나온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것에 대응하는 삼성의 전략을 한번 보겠는데요. 삼성의 엘에스아이 사업부 안에서 파운드리 사업팀이 있었거든요. 이 사업팀을 파운드리 사업부로 승격시켰습니다. 즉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업은 메모리 분야, 엘에스아이 분야, 파운드리 분야 이 세, 세 개의 부서로 나누어지게 됐습니다. 왜 파운드리 사업팀이 파운드리 사업부로 확대됐을까요? 그 이유는 고객사 애플이나 구글 등이 지속적으로 요구를 했고요. 설계 기술의 보안의 문제 때문에 그 지속적으로 요구를 했습니다. 이때 애플이 지속적으로 요구하면서 들어주지 않자 애플이 TSMC로 가면서 독립의 필요성을 더욱더 절감하게 됐죠. 그러면 왜 독립을 가장 원하게 됐을까요? 그 이유는 엘에스아이 사업부는 설계를 하는 사업부인데 설계를 하는 사업부 안에 파운드리 사업부가 또 있었던 거죠. 즉 설계와 제품 생산이 같이 하는 구조인데요. 예를 들어 보면 모바일 에이피인 삼성의 모바일 에이피인 엑시노스를 설계하는 팀과 퀄컴의 에이피 스냅드래곤을 생산한 팀이 같이 있는 구조입니다. 이게 이것으로 통해서 정보가 유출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많은 의심이 있어서 이게 문제가 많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삼성이 결단을 냈어요. 애플도 떨어져 나가고. 언제 결단을 냈냐면 테슬라와 계약 후 사업부로 최종 결정을 내서 승격을 시켰습니다. 이게 거의 일 년, 일 년 전 이야기입니다. 지금 일 년이 지난 후에 많이 성공을 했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현재 파, 현재 파운드리의 상황은 어떻게 됐냐면요. 칠 나노 이유브이를 제대로 지금 만들고 있죠. 제대로 만들고 있을 때 이제 계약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TSMC의 칠 나노 공정은 이유브이 칠 나노 공정은 완벽한 칠 나노 공정이 아니기 때문에 더 급이 낮은 칠 나노 공정이기 때문에 어, 선도 업체인 퀄컴하고 Nvidia, 지피유의 선도업체 일 위인 Nvidia하고 에이피의 일 위인 퀄컴이 지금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산을 곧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삼성의 전략은 초격차를 통한 일 위가 지금 하려고 큰 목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삼성이 지금 미세 공정으로 칠 나노, 오 나노, 사 나노, 삼 나노로 이게 순차적으로 가는데 지금 TSMC보다 일 년 격차를 더 두고 지금 특히 삼 나노 같은 경우는 일 년의 격차가 둘 만큼 초격차를 두고 열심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내용이었고요. 저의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인포뱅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